이제 다 같이 묵도하심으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내가 항상 주와 함께하니 주께서 나의 오른손을 붙드셨나이다. 주의 교훈으로 나를 인도하시고 후에는 영광으로 나를 영접하시리니 하늘에선 주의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선 주밖에 나의 사모할 자 없나이다. 내 육체와 마음은 쇠잔하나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시요 영원한 분깃이시라. 대저 주를 멀리하는 자는 망하리니 음녀같이 주를 떠난 자를 주께서 다 멸하셨나이다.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사를 전파하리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에게 생명을 주시고 호흡을 주시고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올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이 하나님을 가까이 하오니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가까이 하여 주시고 저희들이 오른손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의 교훈으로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고 후에는 영광으로 저희들을 영접하실 하나님만을 저희들이 사모하고 사랑하고 기뻐하고 찬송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말씀하신 그 복을 이 아침에 저희들에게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저희들의 기쁨, 저희들의 소망, 저희들의 노래, 저희들의 찬송이 되어주시기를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팔십이 장 부르시겠습니다. 팔십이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나의 생명이 되신 주 밤낮 불러서 찬송을 드려도 늘 하신 마음 뿐일세. 나의 사모하는 선한 목자는 어느 꽃다운 동산에 양의 무리와 늘 함께 가셔서 기쁨을 함께 하실까. 길도 없이 거친 넓은 들에서 갈 길 못 찾아 애쓰며 이리 저리로 헤매는 내 모양 저 원수 조롱하도다. 주의 자비롭고 화평한 얼굴 모든 천사도 반기며 주의 놀라운 진리의 말씀에 천지가 화답하도다. 나의 진정 사모하는 예수여, 음성조차도 반갑고 나의 생명과 나의 참 소망은 오직 주 예수 뿐일세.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전도서 이 장 십이 절에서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구약성경 구백사십칠 면 전도서 이 장 십이 절에서 십오 절의 말씀을 찾아서 교독하시겠습니다.
전도서 이 장 십이 절에서 십오 절이 말씀입니다. 내가 돌이켜 지혜와 망령됨과 어리석음을 보았나니 왕의 뒤에 오는 자는 무슨 일을 행할꼬 행한 지 오랜 일일 뿐이리라. 내가 보건대 지혜가 우매보다 뛰어남이 빛이 어둠보다 뛰어남 같도다. 지혜자는 눈이 밝고 우매자는 어둠에 다니거니와 이들이 당하는 일이 일반인 줄을 내가 깨닫고 심중에 이르기를 우매자의 당한 것을 나도 당하리니 내가 어찌하여 지혜가 더하였던고. 이에 내가 심중에 이르기를 이것도 헛되도다. 아멘. 할렐루야. 서로에게 평강의 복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샬롬 서로를 축복하시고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샬롬, 샬롬. 오늘도 토요 새벽 기도에 잘 나오셨습니다. 어제 무척 더웠죠? 어, 이쪽 지역도 백 도가 넘어섰습니다. 대단한 아, 더위가 찾아왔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하나님 앞에 잘 나오셨습니다. 오늘 오전 일곱 시에 교역자 회의가 회의실에서 열립니다. 오늘 아, 사랑부 가족 캠프가 아, 출발을 해서 내일 돌아오는 일정으로 일박 이일간 다녀오게 됩니다. 오전 아홉 시 삼십 분부터 모여서 기도하고 열 시에 출발할 예정입니다. 여러분 사랑부 온 가족 교사들이 함께하는 이 캠프에 특별히 사랑부 학생들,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주 금요일부터 부흥회가 시작되죠. 양갑 선교사님은 정말 선교에 헌신되고 진력하시는 분이세요. 건강이 약해졌는데 오시는 강사 목사님 성령의 능력으로 강건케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이번 부흥회를 통해서 우리 모두가 부흥될 수 있도록 기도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참여하는 것은 물론이고 가족, 친지, 이웃들에게 와보라 이렇게 청하셔서 함께 부흥집회에 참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김성경 장로님, 엘리 전사님 가정에서 한학수 장로님, 부친 한학수 장로님의 일주기를 맞이해서 따끈한 시루떡을 준비했다고 하니까 오늘 새벽 끝나고, 새벽기도 끝나고 가시는 길에 지참해 가시기를 바랍니다. 내일이 주입니다. 내일을 준비하는 오늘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 말씀 십삼 절 십사 절 화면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보건대 지혜가 우매보다 뛰어남이 빛이 어둠보다 뛰어남 같도다. 지혜자는 눈이 밝고 우매자는 어둠에 다니거니와 이들의 당하는 일이 일반인 줄을 내가 깨닫고. 여기 지혜자와 우매자가 나오죠. 지혜와 우매를 비교하면서 지혜는 빛과 같다, <clears throat> 우매는 어둠과 같다. 지혜자는 눈이 밝고 빛 속에 다니니까 뭐 걸려 넘어질 일도 없고 구덩이에 빠질 일도 없고 평탄한 길로 행하면서 평안을 누리며 살게 되지만, 우매자는 어둠 속에 다니니까 어디에 부딪혀도 대체 무엇에 부딪힌 것도 모르고 구덩이에 빠져도 아, 구덩이가 있었나 싶이 그렇게 살아간다는 거예요. 물론 이 지혜자와 우매자가 나중에 다 똑같이 죽습니다. 죽음으로 평준화가 돼요. 그렇지만 살아있는 동안에 지혜자는 생명길로 행하고 우매자는 사망길로 행하게 된다 하는 말씀이지요. 예수님께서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예수님께서 세상의 빛이시고 지혜의 주님이시기 때문에 주님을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게 될 것이다. 그렇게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지혜는 무엇이고 우매는 무엇인가? 성경이 이것을 명확하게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혜는 이것이다. 잠언 전도서와 더불어 대표적인 지혜서가 있습니다. Wisdom Literature 중에 하나인 지혜서가 바로 욥기 아닙니까? 욥기에서 지혜에 대한 definition, 지혜에 대한 정의를 해주고 있어요. 욥기 이십팔 장 이십팔 절 화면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 사람에게 이르시기를 주를 경외함이 곧 지혜요 악을 떠남이 명철이라 하셨느니라. 이 지혜서인 욥기의 결론인데 무엇이 지혜라고요? 주를 경외함이 곧 지혜요. 무엇이 명철이라고요? 악을 떠남이 명철이라.
그러니까 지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하나님께 가까이 나오는 자가 지혜를 얻게 된다. 우리는 사실 다 우매자들이었죠. 어리석은 자들 아니었습니까? 인생이 정말 어리석은데 하나님을 가까이 하며 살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가 우리 마음속에 스며들어 왔던 거죠. 그래서 주를 경외함이 곧 지혜다. 악을 떠남이 명철이다. 참 이걸 몰라서 남을 해하고 자기를 해하는 악 가운데서 떠날 줄을 모르고 살아요. 그 악 속에서 남에게 악을 행하고 해를 끼치고 그것이 부메랑이 돼서 자기 자신에게 악을 행하고 해를 끼치면서도 그 악에서 떠나지 않고 살아간다는 거예요. 근데 그 악을 떠나는 것이 바로 명철이다. 그럼 우매는 뭔가? 우매는 하나님을 버리는 것, 하나님을 멀리하는 것이 우매다 라고 예레미야 이 장 십구 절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화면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 악이 너를 징계하겠고 내 패역이 너를 책할 것이라. 그런즉 네 하나님 여호와를 버림과 네 속에 나를 경외함이 없는 것이 악이요 고통인 줄 알라. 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네 악이 너를 징계할 것이다. 네 패역이 너를 책할 것이다. 네 하나님 여호와를 버림과 네 속에 나를 경외함이 없는 것이 악이요 고통인 줄 알라. 인생이 겪게 되는 악과 고통, 그 뿌리가 뭐라는 거예요? 인생이 경험하게 되는 그 악과 고통의 근원이 뭐라는 겁니까? 내 하나님 여호와를 버림과 내 속에 나를 경외함이 없는 것이 악이요 고통인 줄 알라. 그 지혜와 우매, 지혜자와 우매자의 차이는 결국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가, 하나님을 멀리 하는가, 거기에 달렸다는 거죠. 지혜의 근원이신 하나님께로 가까이 하며 살다 보면 그 지혜의 근원에서 흘러나오는 지혜가 우리 마음속에까지 흘러들어와서 우리가 지혜 있는 자가 되고 지혜자가 돼서 빛과 생명 속에 살아가지만, 그 지혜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을 멀리하다 보면 어둠 속에 헤매이게 되겠죠.
정말 칠흑같이 캄캄한 어둠 속에 헤매이다가 어디에 부딪혀 깨지고 다치고 상하고 구덩이에 빠지고, 그것이 바로 우매자의 어둠 속에서의 방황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우리에게 우리 정신을 번쩍 들게 하는 말씀 아닙니까? 주를 경외함이 곧 지혜요 악을 떠남이 명철이라. 또 반면에 네 악이 너를 징계하겠고 네 패역이 너를 책할 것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버림과 네 속에 나를 경외함이 없는 것이 악이요 고통인 줄 알라. 그래서 우리가 지혜와 빛과 생명 가운데 행하는 길은 결국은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요. 성경에 하나님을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하시지 않았습니까? 어떻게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있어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우리가 눈에 볼 수 있는 말씀으로 계시해 주셨으니, 마치 태초부터 계시던 로고스가 인간의 몸을 입고 성육신 하신 것이 예수 그리스도이시듯이, 태초부터 계시던 말씀이 인간이 언어와 문자의 옷을 입고 성육신하듯 우리에게 나타난 것이 바로 성경책이니, 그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다 보면 하나님을 가까이 하게 되겠죠. 그리고 기도를 통해서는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다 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가까이 해주세요. 이게 성경의 원리 아닙니까? 여호와께서는 자기에게 간구하는 모든 자, 곧 진실하게 간구하는 모든 자에게 가까이 하시는도다. 하나님 누구에게 가까이 하시는가? 기도하는 자에게. 제가 뉴저지에 있을 때 프린스턴의 대표적인 아, 미국 교회가 있었습니다. 미국 장로교 교회였는데 그 예배당이 뭐, 어, 한 이백 년이 넘은 예배당이 아닌가 싶어요. 그 예배당에 들어갔더니 전면에 그 시편 백사십오 편 십팔 절 말씀이 써 있더라고요. 하나님은 기도하는 자에게 가까이 하신다. 여호와께서는 자기에게 간구하는 모든 자, 곧 진실하게 간구하는 모든 자에게 가까이 하시는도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여러 통로가 있는데 대표적으로 세 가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게 되고, 기도를 통해서 가까이 하게 되고, 그리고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무소부재하시지 않습니까? 어디에나 계시죠? 새벽 예배 시간에도 우리와 함께 계신 하나님은 우리가 가정과 직장과 세상에서 살아갈 때 우리와 가까이 하시려 하시는데, 어떻게 하면 내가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있는가? 순종을 통해서. 예배당 밖에서 살아갈 때에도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삶이죠. 내가 항상 주와 함께하니 주께서 나의 오른손을 붙드셨나이다. 주의 교훈으로 나를 인도하시고 후에는 영광으로 나를 영접하시리니 하늘에선 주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선 주밖에 나의 사모할 자 없나이다. 내 육체와 마음은 쇠잔하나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시요 영원한 분깃이시라. 정말 맞는 말씀 아닙니까? 우리 육체와 마음은 세월이 갈수록 쇠잔해 가죠. 그러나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시다. 하나님은 나의 영원한 분깃이시다. 분깃이란 말은 기업이란 뜻입니다. 비록 내 마음과 육체는 쇠잔해 갈지라도 하나님은 내 마음의 영원한 반석으로 좌정해 계시고, 그리고 하나님은 나의 영원한 분깃, 영원한 기업, 영원한 자원이 되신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인생이 복 있는 사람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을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바로 그것을 위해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죠. 지혜의 주님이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간악한 마귀는 사실은 우매자의 총수인데 그는 우리에게 와서 모든 귀중한 것을 빼앗아 가려 합니다. 도적질 해 가려 해요. 요한복음 십 장 십 절 말씀이죠. 화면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양심도 도적질하고, 신앙도 도적질하고, 건강도 도적질하고, 재물도 도적질하고 다 빼앗고 쓸모없게 되면 죽여버리고, 그것도 모자라서 멸망에 내동댕이 치려고 도적이, 마귀가 우리에게 다가오지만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신 목적은 무엇인가? 내가 오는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우리의 선한 목자이신 주 예수님은 <clears throat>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우리가 어떤 형편에 처해 있든지 우리와 함께 해주셔서 우리를 가까이 해주려 하시는데, 내가 주님을 버리고 주님을 멀리하고 떠나가면 그것은 우매자가 되어서 어둠 속에 방황하다가 끝내는 멸망을 당하게 된다 하는 것이. 나는 세상의 빛이라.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와 주님으로 우리 마음과 삶 속에 영접하고 날마다 주님께로 가까이 하고 주님과 동행하며 사는 가운데 주님께서 주려고 오신 그 생명과 풍성한 삶을 받아 살아가는 여러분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며 하나님, 주님이 오신 그 목적, 저희들에게 생명을 주시고 풍성한 삶을 주려 오신 그 주님을 저희들이 영접하고 모시고 가까이 하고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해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 자녀들이 지혜자가 되어서 주님을 가까이 하고 주님을 섬기는 자녀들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병상에 연약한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생명의 성령이 능력으로 치료해 주시고 소생시켜 주시옵소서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샬롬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 샬롬교회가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지혜로운 교회, 복 있는 교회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생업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케냐의 이인 선교사님을 위해서, 러시아의 강태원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출발하는 사랑부 가족 캠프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에 있을 부흥회, 부흥회를 통해서 우리 심령과 가정과 교회가 크게 부흥될 수 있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제목들로 우리 합심해서 일 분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나타내 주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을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하신 말씀대로 저희 평생 그리고 날마다 하나님을 가까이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저희 자녀들에게 말씀을 보내어 주시고 성령을 보내어 주셔서 말씀과 성령이 저희 자녀들에게서 떠나지 않게 하여 주신다는 그 약속대로 이루어 주시고 그들의 삶을 성령과 말씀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환난과 고난 가운데 빠져있는 케냐의 이인 선교사님을 구출하여 주시고 되돌려 보내 주시옵소서. 사랑부 가족 캠프를 하나님께서 돌아보아 주시고 오간 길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풍성한 은혜를 받아 우리 심령에 큰 기쁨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다음 주에 있을 부흥회를 위하여 간구하옵나니 보내어주시는 양갑 선교사님 성령과 능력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저희들의 심령, 저희들의 가정, 저희 교회가 성령의 능력으로 소생케 되며 크게 부흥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은혜로 선물해 주신 하루의 삶을 살아가는 동안에 주님을 기억하고 주님을 경외하고 주님의 지혜를 따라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의 삶이 되게 해주시기를 바라옵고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